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석주입니다. 자, 이번 주 우리 두산 어, 너무나도 아쉬웠었는데요. 자, 이렇게 칠만 칠천삼백 원에 한 주 마감이 됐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두산 어, 정말로 끝이 난 것이냐 라고 물어보신다면 어, 절대 그렇지가 않죠. 어, 물론 요 이십일선에 대한 이탈이 좀 나오긴 했지만 여러분들 우리는 단기적으로 이러한 장세도 예상을 해야 되거든요. 뭐 어제, 뭐 그제, 지금 하루도 빠짐없이 이렇게 꼬리가 나타나주고 있는데 이게 바로 저는 지금 장의 특성을 좀 대변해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게 무슨 뜻이냐? 지금은 요 코스피 대장격들도 예외는 아니라는 거죠. 이 대장격들이 오히려 더 큰 변동성을 지금 가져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어, 흔들리지 마시고요. 어차피 두산은 요 코스피가 버티는 한 무너질 수 있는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자, 우리가 어, 단순하게 좀 생각을 해볼게요. 우리가 딱 요 이 주 전 여러분들 요때로 돌아간다라고 했을 때 지금 꾸준하게 들어왔던 거래량이 이러했던 순간에 과연 정말로 빠져나간 게 있었냐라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요. 자, 물론 백 퍼센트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요 구간은 여러분들 우리의 매수 구간이 맞습니다. 지금 알에스아이도 올해 팔월 달에 있었던 저점을 향해 가고 있어요. 자, 근본적으로 우리 지수가 여러분들 이렇게까지 올라올 수 있었던 이유가 뭐였나요? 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인공지능 때문에 올라왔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여기 본토에서 에이아이는 이제 거품이다, 고점이다 라고 해버리니까 우리는 이제 막 따라가는 입장에서 더 크게 맞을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자, 그런데 단 하루가 지난 이 본토의 분위기를 보면 분명히 이틀 전까지만 하더라도 요 인공지능 때문에 일자리가 줄어들었다라고 하더니 어제는 또 요 인공지능 저가 매수가 이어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제가 감히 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이거 지금 우리가 한두 번 겪는 게 아니잖아요. 지수 자체가 이렇게 고점에 있을 때마다 늘 나왔던 이야기라는 거예요. 근데 결국 어때요? 무슨 일이 있었냐는데 금세 회복을 했습니다. 자, 이거 여러분들 나스닥 진정되잖아요. 우리 국장은 더 크게 갈 수밖에 없습니다. 왜? 최근에 코스피는 분명 나스닥보다 강했었기 때문에 이 부분 여러분들 인지를 좀 해주시면서 우리는 진정이 될 때 기회로 잘 잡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현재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우리가 하락을 준비하는 게 아니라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오히려 더 공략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원전 슈퍼사이클 추세가 강하고 지수 자체를 이끌어 왔었기 때문에 오히려 더 공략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제가 여러분들께 계속 말씀을 드리죠. 이 대세 상승장의 주도주로 움직이는 이러한 종목들은 항상 반드시 오버슈팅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그 순간만을 기다리고 있는 거고요. 자, 우리 두산의 공략 포인트입니다. 월요일장에 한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현재 많이 빠지긴 했지만 우리는 새로운 챕터를 맞이하고 있는 것 또한 여전히 유효하기 때문에 금요일에 꼬리를 나타냈던 요 구간, 직전 매물대의 하단 부근이거든요. 자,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 보라색 선, 요 중심선이 가까워지고 있다는 건 확률적으로 봤을 때 우리의 매수 구간도 그만큼 가까워지고 있다는 것이겠죠. 너무나도 명확한 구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월요일의 장세는 여러분들 여기를 두고 베팅하는 게 저는 맞다라고 봐요. 지금은 인내의 구간, 털리지 마세요. 섣부른 매도는 금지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 두산, 어, 현 시점 여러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소식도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자, 우리의 보너스죠. 요 잉여 자금이 일조 원이 됐을 때 돌파가 됐습니다. 자, 우리 두산의 배당 그리고 자사주 매입 소식까지 이거 오늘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집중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일단은 제가 여러분들 오늘 영상 시청을 하시기 전에 제 결론부터 좀 도출을 해드리겠습니다. 현재 두산 에너빌리티는 단순한 테마주 강세가 아니라 실적이 동반된 구조적 변화라는 거, 이 부분도 인지해 주시면서, 자, 그렇다면 우리 두산 제가 봤을 때는 다음 주 역시 이 극심한 변동성은 불가피할 거거든요. 이에 따른 우리의 단기 대응 전략, 자, 우리가 바라봐야 되면 어디까지 바라봐야 되고 또 주워 담아야 되면 어디서 주워 담아야 되는 건지 우리의 단기 대응 전략 공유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자, 현 시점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여러분들? 단연코 우리가 요 돈을 벌어가는 게 현 시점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이유 막론하고 최근에 장이 많은 이슈들이 좀 동반되고 있긴 하지만 우리는 이렇게 지금 국장의 대세장을 지금 맞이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약속의 아홉 시, 오전 아홉 시, 우리는 이럴 때일수록 이때를 더더욱더 공략을 해야 된다. 자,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강조를 드리는데 여러분들은 그냥 저한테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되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구독이라고, 자, 간편하고 여러분들 쉽게 쉽게 돈을 벌어가시라는 거예요. 자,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에 여러분들께 일괄적으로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 당연히 우리가 사야 될 종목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자, 그리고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이 매수가는 우리가 무조건적으로 시가에 베팅하는 거예요. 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약속의 아홉 시라는 말이 괜히 생긴 게 아니잖아요. 자, 이제 거래가 가장 활발한 시간대 오전 아홉 시부터 오전 아홉 시 삼십 분까지 딱 요 삼십 분이 이제 거래가 가장 활발한 시간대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준비하시라고 이렇게 여덟 시 이십 분에 답변을 드리는 거거든요. 일괄적으로. 자, 그러니까, 어, 전날 저한테 문자를 보내셔도 다음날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에 이렇게 답변이 가요. 자, 그러니까 이 당일 급등 종목을 공략하시려면 요 여덟 시 이십 분 전에는 꼭 문자를 주셔야 되는 겁니다.
자, 보시면 십일월 육일 그제 목요일이었죠. 제가 이렇게 문자를 받은 시간은 목요일 밤 열 시 십일 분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어제 아침에 십일월 칠일 금요일 석주픽 오늘의 관심 종목은 잉글우드랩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지금은 요 시총이 낮은 종목들의 좀 순환 펌핑이 이어지고 있다. 오늘은 이 K-뷰티, 그래서 이 화장품 테마, 그제 또 이 시진핑의 강력한 한마디가 있었죠. 자, 게다가 요 잉글우드랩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렇게 rebranding도 진행을 했기 때문에 우리는 일봉상 단기 이평선을 공략할 수 있을 것이다 강조를 드렸었단 말이에요. 자, 여러분들 금요일에 이 봉은 빼고 봐주셔야 됩니다. 자, 보통 조정 나오고 다시 반등이 나올 때, 재차 상승이 나올 때 이렇게 단기간에 모든 이평선을 돌파를 시키는 건 결코 흔한 상황이 아닙니다. 자, 보시면 일봉상 정배열인 상태로 이 오일선에 대한 지지를 받으면서 목요일에 종가 마감이 됐었죠. 이것이 바로 우리의 공략 포인트였습니다. 자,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 여러분들 요거였습니다. 요거. 자, 지금 보시면 요 구간, 제 아무리 세력주라고 해도 강한 저항 구간이 돌파가 됐을 땐 반대로 그 저항 구간은 강한 지지 구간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것은 우리가 충분히 공략을 해볼 만한 자리였었다라는 겁니다. 왜? 목요일에 이렇게 정확하게 요 저항 구간에서 지지가 나왔었기 때문에. 자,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요 한 시간 봉을 보시면 최근 이 잉글 우드랩만의 특성이 있었는데요. 자, 바로 이렇게 아홉 시만 됐다 하면 크나큰 변동성을 가져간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구간은 지지와 손절 구간이 명확한 구간이기 때문에 변동성을 이용해 우리가 시가로 베팅을 해보자 라는 거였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 이렇게 여덟 시 이십 분에 제가 미리미리 여러분들께 답변을 드렸던 거고, 자, 우리가 쏴줄 때 덜어내는 전략 가져갈 것이다. 분명하게 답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잉글우드랩 어제 금요일장 어떻게 됐었나요? 자, 보시면 십일월 칠일 금요일 오전 아홉 시, 아홉 시 땡 치자마자 시작을 해서 그냥 대박이 났죠. 자그마치 이십팔 점 팔구 퍼센트 상한가 직전까지 갔습니다. 자, 그야말로 미친 대상승이 나와 주었었다라는 거고요. 자, 우리는 이렇게 시가에 베팅을 했기 때문에 요 갭 여러분들 다 먹을 수가 있었죠. 단 하루 만에, 그것도 고작 몇 분 만에 여러분들 이러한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었다라는 거고, 자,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발 제발 요 기회 잡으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 이보다 더 간편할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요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에만 제 문자 답변을 확인하시면 돼요. 자, 그만큼 여러분들 요 쉽게 쉽게 돈 벌어가시라는 거고, 자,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려도 요 의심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거란 말이죠. 자, 그러면 요 문자를 한번 받아보시고 결과를 한번 보세요. 자, 우리가 하루 이틀 늦게 매매를 한다라고 해서 달라질 건 없기 때문에, 자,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속는 셈 치고 확인 한번 해보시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제발 제발 놓치지 마세요. 자, 우리 여러분들 나도 한번 경험해보고 싶다, 요 확인 한번 해봐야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요 밑에 제 개인 번호거든요, 여러분들. 자, 공일공 오팔일칠 삼칠오삼 번으로 간단하게 구독, 간단하게 구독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자, 공일공 오팔일칠 삼칠오삼 번으로 간단하게 구독, 간단하게 구독이라고만 문자 한 통 깔끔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당연히 전부 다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거 혹시 문자 보내면 뭐 광고 문자 같은 거 오는 거 아니냐, 또는 뭐 전화 오는 거 아니냐, 여러분들 이런 거 일체 없기 때문에요. 약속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요 구독 문자, 구독 문자 한 통 보내주시고 부자 되시길 바랄게요. 자, 아시겠죠? 자, 이번 주 우리 두산과 더불어서 이어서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어, 이번 주의 장세는 요 에이아이 랠리에 대한 피로감이 동시에 전해졌었는데요. 자, 그래서 어, 여러분들 우리는 당장의 앞에 것만을 보는 게 아니라 조금은 멀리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딱 한 달짜리 프로젝트를 강조 드릴 건데, 자, 지금은 누가 뭐래도 우리 국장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대세 상승장을 유지하고 있죠. 자, 이 기조는 변한 게 없습니다. 자, 물론 계절적으로 이렇게 구월과 시월 같은 경우에는 약세의 장이 펼쳐지곤 하지만, 자, 우리가 지난달 혹은 지지난달을 봤을 때 우리가 이렇게 약세장을 경험했던가요? 절대 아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추세가 살아있는 한 우리는 장기적으로 상승을 외치고 이 안에서 단기적인 조정은 언제든지 나올 수가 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하락은 우리가 무조건적으로 기회로 받아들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 이를 대변할 수가 있는 게, 자, 지수, 테마, 종목 분명히 버텨낸 부분이 있었거든요. 여러분들 지금 보이시는 섹터가 우리가 반드시 공략을 해야 되는, 제가 중점적으로 공략을 하고 있는 섹터입니다. 특히 이 반도체, 인공지능, 로봇 섹터 같은 경우에는 이미 좀 올라와 준 상태고요. 나머지가 이제 좀 돌아가면서 올려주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어, 제가 여러분들께 강조를 드리고 싶은 게, 지금은 어느 한 특정 테마가 올라왔을 때 우리는 또 다른 무엇인가를 반드시 준비를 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이해되시나요? 다 알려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은 그냥 딱 하나, 딱 한 가지만 인지를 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지금의 장은 넉넉히 있다가는 결코 큰 돈을 벌 수 있는 장이 아니라는 거 집중을 해주셔야만 합니다. 요거 반드시 인지해 주세요. 아시겠죠? 자, 새벽 금요일의 미장은 다시금 혼조세를 이어갔는데요. 자, 일단은 하락에 대한 진정세가 좀 나왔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번 주는 분명 아프긴 했었지만 굉장히 좀 단순한 장이 좀 펼쳐지고 있거든요. 어, 누군가의 말, 누군가의 스탠스에 따라 시장이 큰 변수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 다만 이제 우리가 이 미장에 대한 공포감을 어, 우리는 한편으로 무조건적으로 갖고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분위기 자체가 뭔가 어, 시한폭탄 같기도 하잖아요. 자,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여러분들 투심을 잡아야 합니다. 쫄지 마시고, 너무 쫄지 마시고 우리는 우리의 것만 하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가 또 이제 한 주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어, 이번 주 주요 소식과 굉장히 중요한 지표 또한 제가 가지고 와봤는데요.
자, 금요일 우리 국장 같은 경우에는 어찌됐든 간에 이렇게 하락을 피하지 못했었습니다. 자, 하지만 여기서 나오는 하락은 우리의 계획대로 기회로 접근을 해야겠죠. 당장 한 달 뒤 또는 두 달 뒤 저는 지금의 선택이 아주 극명한 차이를 만들어낼 거라고 봐요. 진짜 전쟁이 나타나지 않는 이상, 큰 변수가 나타나지 않는 이상 우리 직장의 이러한 기조는 제가 봤을 때 변하지 않을 것 같아요. 다음 주 준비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 우리한테 무엇보다 중요할 수밖에 없는 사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현재 구간은 제가 봤을 때는 올해 사월 달이 회자가 될 만큼 굉장히 데자뷰처럼 흘러가고 있는데요. 자, 이제 이 에이펙도 순조롭게 끝이 났었죠. 이제 이에 대한 결과값이 중요합니다. 어, 제가 짧게라도 요약을 드리는 게 순서인 것 같아서 좀 정리를 해보자면, 어, 최근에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어, 무려 삼 점 오 퍼센트라는 아주 이례적인 급락을 했었는데요. 자, 물론 지금은 전형적인 횡보의 장이 펼쳐지고 있긴 하지만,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암호화폐 시장은 역대급 청산이 발생을 했었습니다. 약 이십 빌리언, 한국 돈으로는 거의 삼십조 원에 달하는 역대급 청산이 났었는데, 자, 이러했던 이유에는 역시나 트럼프가 중국을 향한 완벽한 적대적인 자세를 내비쳤었기 때문인데, 특히 이 희토류, 희토류 수출 통제에 대한 강한 불만을 제기하면서, 어, 이것은 조치가 불가피하다, 관세를 백 퍼센트 때리겠다, 거의 초강수를 뒀었거든요. 이게 이제 소프트웨어적인 걸 수도 있겠고 또는 반도체와 관련된 걸 수도 있겠죠. 어쨌든 이렇게 명확한 백 퍼센트라는 수치가 나왔었기 때문에 시장 곧장 반응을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트럼프는 트럼프였습니다. 지금 너무나도 많은 과정이 있었지만, 자, 그러니까 결국에는 미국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지금 서로 간에 손실이 많이 생기고 있다라는 거잖아요. 결국에는 지금 경제가 안 좋다라는 걸 서로 인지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어, 현재 중국 경제를 뭐 박살내고 이런 것보다는, 어, 미국이 본인들이 만드는 물건을 중국이 소비, 소비를 해주기를 원합니다. 자, 과거에는 이 반대였었죠. 중국이 만드는 물건을 미국이 소비를 해주는 형식이었거든요. 자, 그런데 이제는 트럼프가 이렇게 약달러를 유발하고 있기 때문에 달러의 가치를 내려서 무역 적자에서 벗어나고자 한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렇게 미국 안의 공장들을 막 지어내고 있는 거고요. 자, 그러면 이러한 물건들을 누가 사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게 가장 큰 나라가 요 중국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트럼프는 계속적으로 중국을 소비 국가로 만들고 싶어 한다라는 거죠. 자, 그 전에 있었던 요 일 차 무역 합의 같은 경우에도, 어, 중국에게 농산물을 구입할 수 있게끔, 어, 사인을 받아냈었잖아요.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중국이 더 이상 성장하지 못하게 제재와 견제도 당연히 하겠지만, 더불어서 이제 중국이 본인들의 물건을 사줄 수 있는 나라로, 어, 소비해줄 수 있는 나라로 협상하는 게 현재 가장 중요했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에이펙은 어, 우리한테는 제삼자 입장에서는 절반의 성공과도 같았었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인데요. 지금 또 인공지능 버블이니 또 뭐 관세 폭탄이니 안 좋은 소식들이 들리고 있지만 이게 이제 여러분들 결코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는 거죠. 저는 이번 주에 있었던 요 수요일 이러한 꼬리가 우리한테 답을 말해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흔들리지 마시고요. 자, 우리는 우리의 전략대로 버티다 보면 한 달 뒤 또는 두 달 뒤 분명한 결과물을 가져올 수 있다라고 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지금 많이 어지러우시겠지만 혼란스럽겠지만 이것 또한 우리의 과정이기 때문에 우리는 무조건적으로 견뎌내야 합니다. 자, 아시겠죠? 자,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주말 잘 보내시고요. 오늘도 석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